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생얼로 나왔는데요. 그 이유가 제가 자랑할 게 있거든요. 피부 상태가 진짜 너무 리즌 거예요.
너 요새 뭐 피부과 뭐 다녀? 뭐 시술 받아? 진짜 이런 소리 들을 만큼 피부가 지금 요새 너무 진짜 리즈갱신 계속하고 있어.
심지어 곧 그날이 다가오거든요. 그날이 다가올 때는 뒤집어지지는 않더라도 뾰루지 한두 개는 무조건 나는 타입인데 요새는 그것도 없고 진짜 만족스러운 피부로 지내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새 어떤 걸 사용하는지, 어떤 제품을 사용하면서 피부가 이렇게 좋아졌는지 공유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그럼 피부 리즈 찍게 해준 스킨케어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믹순 콩 클렌징 오일입니다. 제가 예전에 콩 제품을 쓰고 얼굴이 진짜 다 뒤집어진 적이 있어가지고 콩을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어? 이거 용기에 끌렸어. <laughs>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써봤거든요.
진짜 웬일이야. 첫 사용감부터 너무 좋아가지고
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제가 매일매일 사용해서 이만큼을 비웠습니다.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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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묽은 물 같은 제형이거든요. 제가 클렌징 오일을 고르는 제일 기준이 있는데요. 제형이에요. 저는 점성도가 있고 쫀득쫀득한 제형의 클렌징 오일을 사용했을 때 뒤집어진 적이 두 번 정도가 있어서 그 뒤로는 항상 이렇게 물 같은 제형을 선택하거든요. 이 제품은 진짜 토너 같죠? 오일이라고 하기도 애매한 진짜 그냥 물 같아요. 이렇게 물 같으니까 당연히 얼굴에 잘 펴발리고요. 유화 과정도 정말 잘 됩니다. 유화 과정이 잘 안 되는 클렌징 오일을 사용을 하면 보통 두 번 유화 과정을 진행해주면 되는데 정말 세 번, 네 번까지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오히려 그럴 때 피부 장벽이 더 벗겨져 나가는 느낌이 드는데 얘는 정말 유화 과정 두 번 안에 말끔하게 기름이 물로 변하고요. 잔여감 없이 진짜 깔끔하게 잘 씻겨요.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
이거 향이 고급 에스테틱에서 나는 레몬은 아닌데 약간 상큼하면서 되게 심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향?
콩 클렌징 오일이라서 뭔가 콩의 느낌이 나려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향은 콩이랑 전혀 연관이 안 되고 진짜 향이 상큼하고 은은하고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일 그냥 바르기만 하는 건데도 고급 관리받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제가 클렌징 오일은 넘버즈인 일 번 클렌징 오일을 정말 몇 통을 비웠을지 모를 정도로 정착을 했다가 유튜버를 하면서 여러 가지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다가 항상 다시 돌아가는 게 넘버즈인 일 번이었는데 넘버즈인 일 번 재구매 안 하고 저는 이거 다 쓰면 이 믹순 콩 클렌징 오일 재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제품, 이 라노아의 어성초 비누예요.
<laughs> 이거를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비누여가지고 손으로 집을 수도 없고 어떻게 가져와야 되나 싶어서 이게 되게 사용감이 있고 조금 더럽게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요.
제가 얼마 전에 어성초 영상 올린 거 기억하시죠? 어성초를 사용해서 고등학교 때 진짜 여드름 박멸을 했을 정도로 저는 어성초라는 성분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성초 클렌징 폼은 한 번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어요. 이게 수제 비누거든요. 순하게 클렌징하기 진짜 괜찮아요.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 피부 장벽이 다 벗겨졌다, 그래서 고보습 크림을 사용했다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세요? 그때 제가 클렌징 폼 대신으로 사용했던 게 이 라노아의 어성초 수제 비누인데요.
아, 진짜 순하게 진짜 세정이 너무 잘 돼요.
장벽이 벗겨져서 따가운 와중에서도 얘로 세안을 했을 때 전혀 자극 가는 것도 없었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곧 그날이 올 예정이라고 했잖아요. 그때 뾰루지 한두 개쯤 나는 거는 저한테는 되게 평범한 일이거든요. 그런데 그런 평범한 일을 불가능하게 만들어준 게 이 라노아의 어성초 비누입니다. 이거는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더니 약산성인지 약알칼리성인지 나와있지 않더라고요. 수제 비누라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사용감은 진짜 특이해요. 굳이 약산성, 약알칼리성 이 두 개로 나누자면 뭣도 아니야. 솔직히 진짜 딱 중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비누기 때문에 세정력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. 세안을 하면 기름이 뽑혀 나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수분을 가져가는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러니까 겉에 표면에 있는 기름은 가져가는데 속에 있는 수분을 빼앗지 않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저도 이게 가능할까 싶어서 지금 얘기하면서도 살짝 약 파는 것 같고 무슨 다단계 영업하는 것 같아서 좀 신빙성이 없을까 싶은데,
뭔가 뽀득한 느낌인데 수분감은 있는 거야. 그래서 더 손이 갔던 것 같아요. 한 일, 이 주 동안 약알칼리성 폼을 아예 사용을 못했거든요. 파우더 워시도 물론 사용을 못해줬어요. 자극이 갈까봐 너무너무 무서워서. 약알칼리성 폼으로 기름 제거도 안 해주고 파우더 워시로 각질 제거도 안 해줬는데도 얘만 사용했는데도 내가 지금 여드름이 안 났다? 저는 너무 신기한 거죠.
사실 이 어성초 비누는 우리 엄마가 <laughs> 유튜브에서 보고 어성초 수제 비누를 스스로 만들어주신 적이 있는데 그때는 써보고 수제 비누는 진짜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다 사용도 못하고 좀 그렇게 됐거든요.
근데 역시 전문가가 만드니까 달라. 그리고 얘가 비누고 양도 잘 안 달아서 얼굴뿐만이 아니라 이 바디에 하기에도 진짜 괜찮아요. 가드름 때문에 고민이시거나 피부가 너무너무 건조해서 바디워시 사용하는 것조차도 고민되신다 하면은 이 어성초 비누 하나로 그냥 샤워할 때 몸까지 같이 해보세요. 거품도 굉장히 잘 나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요. 바이오던스의 하이드로 세라놀 앰플입니다.
이거는 피부결이 미쳤어요. 제가 기획하고 있는 콘텐츠가 히알루론산 앰플 일 등 뽑는 그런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열 개 정도의 히알루론산 앰플을 사용하느라 내 피부가 촉촉해서 미칠 지경이야.
그 중에서도 저는 원탑으로 이 바이오던스의 하이드로 세라놀 앰플 완전 적극 추천해요. 수분은 수분대로 채워주면서 피부결이 진짜 미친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편할 건데 넘버즈인 삼 번 세럼 아시죠? 그 삼 번 세럼이 별 세럼이잖아요. 바르면은 피부결 진짜 보들보들하게 해주지만 그 세럼의 단점이 뭐예요? 너무 찐득하게 발린다. 그래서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기 조금 꺼려지셨을 거예요. 그런데 그 삼 번 세럼의 촉촉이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지금 세라놀 앰플인데
세라놀이라고 바이오던스에서 특허로 낸 그런 성분이래요. 그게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데
세라마이드, 판테놀, 히알루론산 이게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. 판테놀이나 히알루론산은 수분 채워주고 세라마이드는 장벽이잖아요. 수분도 동시에 채워주면서 그 세라마이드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이 있거든요. 그 질감이 이 앰플에 그대로 녹아 들어가지고 피부가 진짜 너무너무 결이 보들보들해져요. 결만 보들보들해지면 추천 안 드리죠. 히알루론산 십 중 들어가 있고 판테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분감도 같이 채워줍니다. 제가 저번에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이 코스알엑스의 펩타이드 스킨 부스트 세럼 소개해드렸잖아요. 이거를 바르면 피부결이 진짜 부드러워지거든요. 이거를 첫 단계에서 발라주고 그 다음 앰플로 이 바이오던스 세라놀 앰플 발라주잖아요. 그러면은 피부 결이 그냥 진짜 미쳐요.
이거 단품으로 발라도 진짜 괜찮지만 이 펩타이드 부스트 세럼이랑 바르면은 진짜 피부결 진짜 미친다. 그리고 네 번째 추천템은요. 메디큐브의 원데이 엑소좀 샷. 리들샷도 좋고 메디큐브도 좋은데요. 모공에 좀 특화된 게 이 메디큐브이기 때문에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 메디큐브 써보시면은 진짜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
제가 지성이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도 대부분 이제 지성 피부신 분들이 많은데 지성 피부의 고민은 항상 모공이야.
모공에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좋고 다른 좋은 성분들이 있지만 그런 성분들은 좀 꾸준히 발라야지 효과가 나오는데 이렇게 진짜 안에 샷이 들어있어서 즉각적으로 피부 관리를 해주는 이런 앰플들은 정말 일주일, 이주일만 발라도 모공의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게 느껴져서 저처럼 성격 빨라서 단기간에 효과 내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. 저는 리들샷도 사용하고 이 엑소좀샷도 사용을 하는데요. 리들샷은 좀 좋은 마스크팩이나 좋은 앰플 성분을 넣어서 관리를 하고 싶다 할 때는 리들샷을 써주고요. 나는 모공만 집중적으로 없애버리겠다 할 때는 이 엑소좀샷을 씁니다. 그리고 리들샷이랑 메디큐브 중에 뭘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내 피부의 일 순위 고민이 모공이다 하면 무조건 메디큐브고요. 나는 전반적으로 내가 원하는 성분을 집중적으로 넣어서 관리를 하고 싶다 하면 리들샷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추천템은요. 아벤느 미스트. 저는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무조건 미스트를 뿌리는데 세안 후에 수건으로 얼굴을 닦고 바로 미스트를 뿌려요. 주름, 노화는 건조함과의 전쟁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그 어느 순간에도 단 일 초라도 피부가 아무것도 없이 그냥 건조한 상태를 유지시키면 안 돼요. 세안을 하고 수건으로 얼굴을 닦으면 갑자기 피부가 확 건조해져 있잖아요. 그때 수건으로 얼굴 닦자마자 바로 미스트 살짝 뿌려주고 그 다음에 저는 스킨케어를 바릅니다. 그렇게 제가 미스트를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진짜 많은 미스트를 써봤는데요. 돌돌 아벤느예요. 돌고 돌아 아벤느로 돌아옵니다.
미스트에 진정이 있다, 콜라겐이 들어가 있다, 뭐가 있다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서 사보면은요, 결국에 내가 구매를 또 하게 되는 거는
정말 이 기본인 아벤느 미스트예요. 정말 솔직하게 이 아벤느 미스트에 어떤 노화나 주름 개선이나 다른 비타민이나 이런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정말 잠깐 수분만 넣어주는 용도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얘가 진짜 좋은 게 일단 대용량인 것도 너무 좋은데 이 분사력, 이 안개 분사.
가끔 분사력 안 좋은 미스트 사용하면 얼굴에 팍팍 꽂혀서 눈에 들어가고 뭔가 불편하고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되고 뭔지 아시죠?
얘는 그게 없어요. 이 안개 분사력이 진짜 좋고 나가는 범위가 이만큼 나가는 게 아니라 이만큼 나가기 때문에 얼굴에 고르게 수분 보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뿌리면은 쿨링이 싹 시원하게 한번 돼요. 샤워하면 얼굴이 약간 뜨끈뜨끈해져 있잖아요. 그때 수건으로 얼굴 닦고 얘 한번 싹 뿌리면은 다시 냉탕 온 것 같아. 정말 얘만 사용해서 어떤 피부 고민을 해결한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 세안하고 나서 스킨케어 하기 전 단계에서 잠깐 정말 간편하게 수분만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할 미스트를 찾으신다 하면은 이 아벤느 진짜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. 브링그린의 티트리 모델링 팩이에요.
브링그린 알로에를 산 거를 탑으로 쌓으면 진짜 저 육삼 빌딩까지도 쌓을 것 같은데 그렇게 브링그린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모델링 팩이 있다? 저는 몰랐거든요?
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이게 티트리 시카 모델링 팩이니까 어떤 걸 타겟으로 하고 나온 건지 아시겠죠? 트러블, 예민한 피부, 진정용으로 나온 건데 쿨링도 진짜 괜찮고 무엇보다 저는 모델링 팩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여태까지 모델링 팩 관련된 영상 올린 것도 정말 많아요. 제가 꾸준하게 추천드렸던 거는 린제이의 티트리 쿨링 모델링 팩, 뿌띠의 라벤더 모델링 팩 이렇게 두 가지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두 가지랑은 뭔가 발랐을 때 그 제형감이나 이 모델링 팩에 섞이는 그 느낌이 결이 좀 다르다. 얘는 그 두 개의 모델링 팩에 비해서는 살짝 조금 더 빨리 굳는다라는 단점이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그만큼 제형감이랑 발림성이 진짜 부드럽고 바를 때 무슨 느낌이냐면 정말 부드러운 반죽을 올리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다른 모델링 팩보다 좀 더 빠르게 부드럽게 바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낱개로 나온 거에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스파츌라 같은 게 얼굴에 올리기 굉장히 작고 불편하게 나와요. 이렇게 모델링 팩 전용으로 나오는 스파츌라랑 비교를 했을 때 이 윗부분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. 물론 얘가 더 작지만 보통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제품들의 스파츌라는 훨씬 더 작기 때문에 그거에 비해서는 이 구성을 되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무엇보다 제일 좋았던 거는 모델링 팩을 하고 난 후에 진정 효과, 쿨링 효과, 발림성, 잘 떼지는 거 이 네 가지가 가장 좋았고요. 단점은 이렇게 일회용으로 나온다는 점.
적어도 오백 그램, 일 킬로그램 이 정도 나오면은 저는 이 제품 진짜 잘 팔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냥 이 모습 똑같이 해서 더 크게 내주면 되잖아.
이 브링그린 모델링 팩 일 킬로그램로 나오잖아요. 그러면 저 무조건 살 거예요.
자, 그리고 여섯 번째 추천템은요.
바이오힐보의 콜라겐 에센스 선크림.
이거는 제가 진짜 짜보자마자 놀랬어요. 얼굴에 올리기도 전에 놀랬던 제품인데 이게 어떻게 선크림이냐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까 제가 바이오던스 앰플 보여드렸잖아요. 내려가는 게 똑같아요. 이렇게 비교샷을 봐도 이게 바이오던스 앰플이고 이게 선크림이거든요. 누가 이걸 선크림이라고 생각을 하냐고요. 그냥 뭔가 고농축 앰플 같은 느낌 아닌가요? 지금도 제가 이 선크림을 얼굴에 바른 상태인데 얘는 얼굴에 광이 진짜 미치게 너무 잘 나요. 이미 한 겹 올린 거지만 또 발라볼게요. 제가 선크림을 아까 한 두세 시간 전에 바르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바르는 건데도 밀리거나 이 선크림끼리 뭉쳐서 나오는 게 없어요. 제형이 좀 묵직한 선크림의 경우에는 이렇게 덧바를 때 선크림끼리 뭉쳐서 밀리는 경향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. 얘는 이렇게 여러 개 발라도 쑥쑥 잘 발려요. 너무 잘 발리죠. 그리고 이 광이 진짜 미쳤죠. 파데를 올리면 이 광을 살짝 죽이면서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 광이 나고 쫀쫀하니까 그 다음에 파데를 올렸을 때 그 안에 속광이 은은하게 비치면서 파데가 발려져가지고 피부가 속광이 나는 그 느낌이 잘 살려주는 선크림이라고 생각해요. 그런데 단점은 워낙 파데를 좀 글로우한 파데를 사용하시거나 촉촉이 쿠션 사용하시면 너무 과하게 반짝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추천템은요.
아드망의 마린캘프 아쿠아 모이스처 패드.
이거는 제가 도대체 몇 번을 소개했는지 모르겠어요.
이렇게 이렇게나 커가지고 패드 한 세네 개면 얼굴 다 덮고 그리고 이게 되게 두껍고 뽀송뽀송 엠보가 진짜 강하거든요.
진짜 수분감도 너무 충만하고 몇십 분을 올려도 마르지가 않아. 이 안에 부활초가 메인 성분이란 말이죠. 부활초가 저는 수분 보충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저번에 제가 부활초 겔 바르고 트러블 파티가 났었는데
그때는 제형감이 좀 찐득하고 꾸덕한 거여서 제 피부 타입이랑은 맞지 않아서 그렇게 여드름이 났었지만.
얘는 부활초인데 되게 촉촉하게 잘 뽑아냈고 방금 제가 짜면서도 보여드렸잖아요. 완전 물인 거. 지성피부, 건성피부 상관없이 수분 부족할 때 탁탁탁 올려놓고 있기 너무 좋아요. 진짜 가장 간편하게 수분 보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패드를 그냥 얼굴 위에 올려놓는다. 여기에는 부활초뿐만 아니라 각질 제거 성분도 조금 들어가 있거든요. 각질 제거도 메인은 아니지만 아주 미세하게 해주면서 수분까지 같이 넣어주니까 이게 수분이 더 깊숙이 각질이라는 장애물 없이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이렇게 제가 피부 관리에 톡톡히 효과를 보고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